어.
야, 묻었어?
이 빨간 게?
이거 그냥 랜덤 아니야?
아니겠지? 그냥
나 삼겹살 새우 시켰는데 없어.
만약에 꼬치가 잘못 나왔어. 아니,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면 잘못 나왔으면 이것도 좋아하는
잘못 나왔으면 가격을 보고 선택하자. 다 했어.
원래 이거는 맨 위에서 찍어야 돼. 알지? 항공차.
이거 핸드폰에 기름 튀기는 거야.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?
우리만 요란한 거야. 진짜 요란.
먹어봐.
놀랍게도 잘리지 않아.
심하신 모습 한번 담아줘야지.
안 잘려.
내가 안 갈게.
너의 뭔가 이상한데? 여기 되는 건 어때?
왜? 별로 실패.
이런 느낌으로 브이로그 올려도 괜찮지 않아? 마요네즈
자꾸 카메라만 보게 되네. 오, 됐다.
완전 유튜버잖아. 나도 나. 어머 어머. 왜?
진짜 딱 그 맛. 뭔가 특이한 사이다 맛이네, 이런.
음, 진짜 사이다 맛. <laughs> 스프라이트 맛 나는데?
그냥 콜라 맛인데 이거?
먹어볼까? 근데 이건 와인이랑 콜라랑 섞은 거잖아.
어! 안 먹을게요.
야, 야, 먹어봐.
<laughs>
그래도 시켰잖아.
그래.
어디 한번.
네, 에그인을 나왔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이거 펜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어, 야, 이거 괜찮다.
네.
뭐야, 너 안 먹는다며. 안 먹는다며. 근데 우리 그냥 맨손으로 먹어?
어, 냄새.
숟가락 있잖아.
아, 있네.
아니, 애매하게 가운데 이게 있어가지고.
이거 약간 그 사천왕 사이에.
아, 나 이거.
왜 맛있어?
음, 그냥 토마토 소스인데? 어.
응, 그냥 토마토 소스야 근데.
음.
맛있어?
구리긴 하지만 맛있어. <laughs>
<laughs> 맛없다는 거 아니야?
아, 콜라 향이 미약하게 나서 괜찮은 것 같아. 음, 이거 그냥 콜라인데?
그니까.
이게 뭐지?
럼 코크?
럼코크.
진짜 웃기다. 진짜 책 사야 될걸.
아니지. 죄송하면 그래도 네가 시험 기출 문제를 가지고 있잖아.
아.
나 D 맞을 것 같아. 그렇게 쉽게 안 나왔지.